안녕하세요. 글로벌TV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한번 같이 생각해 볼 주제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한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에 본의 아니게 이혼을 하고 자식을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국제결혼을 선택을 할 때 그게 과연 누구를 위한 결혼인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일단 우리 구독자님이 연락이 오셨는데 한 2, 3개월간 저희 채널을 시청하고 계시대요. 근데 현재 아이가 3명 있고 초, 중, 고 이렇게 하나씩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와이프가 어떤 다단계에 빠져가지고 이혼을 한 케이스. 근데 이분이 나이가 40대 중후반인데 아직 혼자 살기에는 젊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아이들이 좀 크기 시작하면 어떤 부분에서는 수직적인 대화보다 어떤 경우에는 수평적인 대화가 좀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연락이 오셨는데 국제결혼을 알아보고 있는데 이게 맞는지 이런 상담을 저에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아이들하고 국제결혼에 대해서 상의를 좀 해봤냐 이런 얘기를 했더니 아직 아이들과는 상의를 하질 않았지만 국제결혼을 먼저 하고 베트남 와이프가 들어오기까지 한 8개월 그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그 사이에 아이들을 설득할 요량이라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서 어떤 상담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은 좀 반대입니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분이 두어 군데 업체에서 상담을 받았는데 결혼이 가능하고 계약을 하자 이런 얘기까지 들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참 그 말이 무책임하게 들리고 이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이유가, 자 보세요. 아이 셋을 혼자 키우고 있어요. 그 자체로도 쉽지 않을 텐데, 그리고 그 아이들이 겪었던 그 아픔을 우리 구독자님은 좀 쉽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업체에서 어떤 상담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그 사람들 돈 벌려고 하는 소리니까 일단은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국제결혼을 하시려면 아이들과 수평적인 사고로 담담한 대화를 한번 해보셔라. 그 다음에 아이들이 동의하면 국제결혼을 생각하셔라. 뭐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어떤 여자를 만나야 되냐 뭐 이런 얘기도 좀 하긴 했는데 그런 것들은 차후의 얘기고, 사실은 자식들은 천륜이잖아요. 그러면 저 같으면 아이들과 먼저 대화를 해보는 것을 추천을 했을 것 같아요. 아무리 한국 사회가 요즘 안 좋다고 하더라도 이 아이들에 대한 배려를 신경을 쓰지 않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상담을 하는 그 업자들도 좀 제가 보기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만약에 섣부르게 국제결혼 진행하시다가 와이프가 한국에 왔는데 아이들하고 반목을 한다거나 국제결혼이 실패해서 또 이혼을 하게 되면 아이들에게 더 큰 상처를 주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으니, 제 생각에 국제결혼을 생각한다면 아이들과 베트남으로 여행을 한번 오시든 꼭 그게 아니더라도 아이들과 잘 상의하셔서 국제결혼도 준비하시는 게 낫지 않겠냐. 만약에 아이들이 국제결혼에 대해서 반대하면 제 생각에는 조금 더 늦어지더라도 충분한 대화를 하고 한 1, 2년, 2, 3년 후에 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 늦는 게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이야기를 마쳤는데, 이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렇게 재혼 가정에 아이를 키우고 있는 경우에는 가족 구성원으로서 자녀들과 수평적인 대화를 통해서 아이들을 설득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사실은 베트남 와이프가 오면 그 아이들이 그 아버지보다 더 조력자가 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결혼이라는 것도 사람 사이의 관계잖아요. 이 국제결혼이란 관계에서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면 가족 구성원들의 지지입니다. 이 부분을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그런 업자분들도 많고, 그 결혼의 당사자도 이런 부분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서 이분한테 한 1년, 2년이 걸리더라도 가족 구성원들의 지지 안에서 결혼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말미에 저도 비슷한 처지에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 상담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아이들이 반대한다면 한 발자국 물러서서 좀 시간을 두고 국제결혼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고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국제결혼의 큰 틀은 사람 사이의 관계예요. 내 욕심만 차리자고 남이 피해봐서는 안 돼요. 반대로 내 욕심 차려서 결혼했다 칩시다. 근데 베트남 와이프를 한국에 데려왔어. 근데 아이들하고 계속 반목해. 그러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수가 있어요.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하는데 제가 이런 상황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특히나 아이를 같이 키워야 되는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크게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만약에 재혼 가정을 꾸리려는 분들은 이 점 꼭 참고해서 국제결혼 실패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